언니 어디 써 있어?
<laughs> 오.
여기야? 응.
오.
어, 이거 저장 어떻게 하지? 잠깐만. 여기 맞나?
따.
어, 씨발 담배 냄새.
엥?
진짜?
그, 금연 아니야?
대박 아니구나.
여기?
네, 어디서 나는 건가?
금연실?
아까 그 택시 때문에.
택시의 배경. 아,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여기 복층이세요. 엥?
진짜로?
뭐야? 아니 계단이 있어.
우와! <laughs>
개웃김. 뭐야? 엥? 우리 복층이었어?
우와.
몰랐어, 나도. 복층 아니었는데?
그냥,
우리 그냥 패밀리룸이었는데. 침대 그냥 세 개 연달아
그냥 세 개 쭉 있는 거였는데?
헐, 뭐야? 업그레이드 해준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 해준 거야?
오.
헐, 뭐야?
따라란. 아, 화장실에서 난다. 냄새.
그럼 누가 담배 폈네.
담배 냄새 올라오나 본다.
아, 선풍기로 올라오네?
음.
씻어서 감춰.
<laughs> 향기로.
어...
우왕.
담배는 어딨지?
여기 한 명 자는 건가?
어?
여기 한 명 자는 건가?
아, 나 위에 연결 한번 가보자.
올라가 볼까?
위에가 복층은 생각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웬 복층이야. 보자 보자. 복층이야.
와, 여기가 더블. 와, 신기해.
더블이야? 아, 진짜?
어. 와.
하나 전방이네. 원래 우리 싱글로 세 개 하지 않았어? 어, 싱글 세 개였어 우리.
이거 업해준 건가? 뭐야?
엎어준 거 같아.
어? 여기도 문 있다.
방 두 개다. 헐, 미친.
대박. 와.
아, 방 두 개가 아니라 샤워 두 개다.
아, 맞네. 화장실이 두 개네.
어, 화장실 두 개네. 헐.
어, 키 여기도 꽂아야 된다.
아, 그래서 두 개 줬나 보다.
그럼, 아, 신기하다.
아, 아, 근데 아, 화장실 두 개인 거. 그리고 화장실 두 개인 건 좋다.
우와. 업해준 건가, 방을?
방을 업 해준 거
응.
근데 복층 좀 귀찮은데?
그니까. <laughs>
화장실 두 개인 건 좋은데 복층 귀찮더라고.
여기 올라오는 게
그러니까 이거 술 먹고 이제 잠그나시네. 근데 여기 좀 무서워.
전혀 베이징 같지 않은 풍경. <laughs>
중국 안 갔어.
응.
건물들도 엄청 베이징이 이것도 너무 사이좋아 보여.
여, 열악한 환경.
다 알았을걸?
어, 오늘 오는 거 심지어 다 알았어. 에이티엠이 어디야? 예약?
더 가야 돼.
더 가야 돼.
어.
아직 한 번에 이?
어.
어친에나 지금 우선석이. 이게 너무 귀여워.
뭐?
고추 전용 자리야.
아, 중국 첫 맥주. 짠.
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 이 가게에서 유명한 시그니처 메뉴.
아. <laughs> 어, 밥이 나왔어.
오.
시.
<laughs>
오. 오, 뜨겁겠다.
소리 나면서
하나, 둘, 셋.
그냥 맥주 마신 사람인데 개맛있어.
응?
예, 맛있어.
맛있다.
근데 다 매콤하다?
어, 뭔가 안에서
맛이?
여기가 후추 관련되어 있는 식당 같았어.
매콤해.
근데 뭔가 밥도 한국밥보다 더 길다?
응.
쌀이 달라, 한국이랑.
아, 진짜?
야, 두부 미쳤다.
이거 진짜 맛있어.
응.
근데 막 이런 거 있어? 진짜 맛있어.
짠.
근데 무슨 노래야?
몰라.
근데 노래 같아. 다른 색은 어때? 어, 똑같네.
똑같네.
아.
<laughs> 헤이티를 먹어보겠습니다.
검은, 검은색. 달달. 장유유서.
뭐래? <laughs>
푸딩.
빨리 드셔보세요.
먹어봐.
먹어봐. 너. 그 맛이 맞나?
아, 나 먹어봤잖아.
아, 그 맛이 맞나?
아니, 난 먹어봤잖아.
섞, 섞어야 돼?
아니야, 그냥 먹어보고 나중에 섞자.
봉봉 같아. 그렇지 않아? 봉봉 같아.
봉봉
봉봉인데 조금 더 건강한 봉봉.
잠깐만.
안 된다.
어, 야, 맛있다.
맛있지?
진짜 맛있어.
우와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안 달아.
어. 나 엄청 달 거라고 생각하고 엄청 짤 거라 생각했는데
음, 음.
어.
안 짜.
와, 맛있다. 유명한 이유가 있네.
어, 진짜 매일 마시겠는데? 매일 와가지고 마시는데. 그러면은 이거를 아까 은미 거. 잠깐만.
냉까?
아까 그거 아, 약간 왜 사람은 후각이 제일 먼저 적응된다잖아.
음, 음.
적응이 안 되는 거야.
<laughs> 적응이 안 돼.
또 나왔어. 사람들 왜 저기서 어떡해?
어?
이상해.
뭐야? 연예인 있는 거 아니야?
꿈깨.
<laughs>
꿈을 깨주셔.
헐, 가방.
얘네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. 어.
여기, 여기 앉아서. 언니, 이거 다 아디다스다?
아?
이 건물이 다?
싹 다?
어.
헉, 진짜? 헐, 맞네.
대박.
이 건물 전체가 아디다스래요. <laughs> 부끄.
갑자기, 갑자기, 갑자기 살.
웃고 있는 거 아니야?
헐, 맞네.
맞네.
야, 이게
우와, 충격.
중국, 중국
저희 지금 가다가 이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하나에 이천칠백 원밖에 안 해요. 구운 냉면이래요. 저게 구운 냉면이라고?
이름이 구운 냉면이야.
아, 아 맞네. 냉면.
나 여기서 먹을 수 있나? 먹을 수 있나? 在这可以吃吗？要带走是吧？
呃，这没没有地方，可以啊。
啊，在这站站在这啊。
<laughs>
어, 그러네.
미안. 우와, 신기해.
음.
이거 한 입에.
음.
가능?
내가 그, 이거 한창 먹, 먹으러 다녔던 학생 때 식초를 진짜 싫어해가지고 냉면에 식초 다 먹었어.
문영한다, 잠시만.
오. 대고 먹어야겠다.
응.
이거 한 입에 먹어야 되는 것 같아.
응, 한 입에 먹어야겠다.
어, 잠깐만, 여기도.
아니, 아니, 아니. 응?
맛있는데? 난 맛있어.
응.
생각 시큼한 맛이 하나도 안 나. 그러니까 그냥 적당히
응.
거슬리는 게 아니라 그냥 조화롭게 맛있어.
개맛있네.
응.
음.
난 맛있어.
네가 하면 되나? 오. 짠!
맛있다.
<laughs>
개 맛있어.
왜 이렇게 맛있어? 어, 소스입니다. <laughs> 와, 육즙 봐.
와.
와, 엄청 잘 되네. 음?
진짜 맛있지? 다르지?
우와,
극찬 인정.
개맛있다.
아니 뭔가 고기는 막
건강으로 해드렸어요.
맛있다. 진짜 맛있다.
상태야. 너무 맛있다.
나 오늘 좀 많이 먹었어. 너네 빨리 먹어. <laughs>
내가 흐린 건 해줬어. 그러게. 두 개 먹었는데?
나 네 개 먹었는데. <laughs> 은미는? <laughs> 은미는? 이리 와봐.
그래서 우리 거야.
너 세 개 먹었네.
세 개 먹었나 보다.
<laughs>
껍질 더 시키자. 나 좀 빨리 빵 구워줬으면 좋겠다. 저거 진짜 한국에서 진짜 안 팔아.
이거, 이거 빵이야?
어.
어. 아, 맞네.
이거 왜 한 줄씩만 팔아?
<laughs> 이거 많이 시키자.
근데 이거 일 원밖에 안 했어. 영 점 구 원이었어.
마늘 맛있다.
아니, 맛있다니까.
<laughs> 뭐 뭐라고?
아니, 개 맛있다니까.
<laughs>
아니, 침대방 사는, 살 때.
그래서 아까보단 비 좀 덜 오는 것 같아. 아까는 굉장히 촉촉했는데.